안녕하십니까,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타일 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좋, 재미있고 좋은 노래들이 많이 나오는 게임입니다. 제가 미리 보여드리냐고 칠 레벨까지는 업그레이드 했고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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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흔들리고 있잖아요. 거기 위에 숫자 있죠? 그게 레벨입니다. 바깥 소리도 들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좋은 소리를, 좋은 노래를 갖고 있는 여러가지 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징글벨입니다. 반짝반짝 작은 벨은 음향이 안 맞아요. 어떻게 하는 거냐? 쉽게 터치만 하면 돼요. 이렇게 Jingle run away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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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딴딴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run away, jingle bell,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 딴딴. 이게 이게 삼별이 가면 왕관이라는 타이틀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왕관 일 타이틀이에요. 왕관 타이틀로 가면 엄청 힘들어요. 여기서는 엄청 빨라집니다. 어, 여기선 집중해야 돼. 이 양손으로 한 손으로 하면 이게 절대 못 깨요. 저 노란 색깔은 또 코인이랑 비슷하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저거로 이렇게 이게 하트라는 게 있어요. 잠시만요. 아, 어땠네. 이게 위에 보면 여기 잠시만요. 여기 하 잠시 여기 하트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하트. 이 개념을 그거 살 수가 있어요. 그런 개념이고요. 일단은 첫 번째 징글벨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카논 보여드리겠습니다. 빰빰빰 빰빰빰 빰빰빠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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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자자자자자자자
어때요? 노래 좋죠? 이거 한번 깔아보시길 바래요. 이게 진짜 힐링도 되는 것 같고 노래도 있어가지고 치유가 돼요. 안 해보시는 분은 몰라요. 노래가 얼마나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방식도 쉬워가지고 터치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이게 터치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는 하루만 익숙해졌어요. 아니 하루도 안 되고 일 분만 익숙해져가지고 첫판, 첫판 했을 때 어, 이게 뭐지? 그래도 한번 재밌을 것 같은 게 해보자 하고 딱 하다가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다가 알아된 거죠. 딱 한 번 도전해서 한 번에 알아냈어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근데 노래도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안 해보신 분은 진짜 몰라요. 이게 노래도 좋은데 직접 하면 더 재밌어요. 이게 노래를 고르는 재미가 있어서. 아! 죄송해요. 아, 이게 진짜 어렵단 말이죠. 호랑이 두 마리 보여드릴까? 바이오 연습곡 보여드릴까요? 음, 일단은 민속음악 호랑이 두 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바바바 바바바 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 바바바.
뭔지 알 것 같죠, 노래? 이게 약간 후반부에 엄청 빨라요, 이게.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든 곡이에요. 이게 삼 비부터 엄청 빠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집중할 테니까 말 안 할게요. 아! 와, 진짜 힘들다. 아, 신경냈네, 그래도. 아, 진짜 힘들다, 근데. 또 후반부 엄청 빨라요. 다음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아, 이것도 약간 애매한데. 그냥 바이오 연습 보여드릴게요.
빠라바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 빠라바바바
이게 노래가 신나요, 상당히.
괜찮지 않아요, 노래? 다 괜찮죠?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거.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어 연습곡보다는 카논이 좀 가장 좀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징글벨이요. 그리고 바이어 연습곡도 후반가 엄청 빨라가지고 하기가 힘들어요. 제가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아주 좋은 곡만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아홉 시 됐네. 아, 뭐 좀 더 보여드려야 했는데. 음, 재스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 같죠? 이게 민속, 이게 민속 노래라 조금 그러실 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전부. 저는 개인적으로 재스민 같은 노래도 좋아해요. 약간 음율이 아주 깔끔한 소리가 들어가지고 깔끔하고 아주 아름다워요, 소리가. 아까 저거 못한 건 죄송해요. 음을 정확히 맞춰야 되는데 이게 약간 제가 긴장을 좀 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네. 아, 난 저것도 못했네. 점수 오 점짜리거든요. 저렇게 긴 거, 이렇게 긴 거는 오 점짜리고 약간 짧은 거는 삼 점짜리예요. 이런 건 칠 점이네. 오, 이거 칠 점짜리는 처음 봤어. 아! 죄송해요. 걸렸네. 다음 생일 축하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음 생일 축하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근데 여기서부터는 약간 음이 좀 이상할 거예요. 여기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박자라.
빠바 빠바바 빠바 빠바 오, 힘들어. 뭐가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좀 연타 있는 거 힘, 싫어해요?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가 상당히 어려워요. 다음은 좋은 음악이 없네. 그러면 아까 안 보여드렸던 음, 호랑이 보여드렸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보여드렸나요? 안 보여드렸죠? 한번 보여주고 그다음에 유리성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다다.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 약간 뭔가 슬픈 노래 같아. 아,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말하다가 죽었네. 제가 녹화를 좀, 어, 렉 걸렸어. 아, 이게 생각보다 복잡해요. 누르는 거 이쪽이 가장 쉬운데 꾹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저런 거. 이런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거는 계속 눌러야지 점수를 받아요. 점수로 별을 따야 되니까. 이게 끝없는 타일이라고 나오면 엄청 빨라가요. 왕관 나이스. 이제 진짜 빨립니다. 왕관부터는 완전 빨라요. 왕관 갔다는 거는 이제 거기서 이왕관을 간다는 뜻이죠. 제가 한 백, 백은 좀 지나고 한 십 레벨은 돼야지 한번 도전해 볼 것 같네요. 난 신기록 냈죠? 유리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노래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이 게임 이름은 피아노 타일입니다. 아, 아까도 말씀해 드렸죠? 한번 재밌으신 분들은 하나 깔아보셔서 직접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깔아서 어떤 스테이지에서 몇 점 나왔어요 라고 알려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댓글을 다 안 달아주시는데 달아주시면 감사할게요. 물론 제가 이걸로 돈을 벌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냥 웃음을 주려고 여러 가지를 해주는 거니까 댓글을 달면서 이야기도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이것만 끝나면 마지막 이제 끝내겠습니다. 자, 타일 나왔죠? 자, 나옵니다. 이게 약간 그렇게 빨리 있는 음악이 아닌데 이게 타일 나오, 이게 끝없는 타일이라고 나오면 진짜 어떤 음악이든 빨라집니다. 원래 빠른 음악은 멘붕이죠. 이게 왕관 가면 미친 거고요. 아, 왕관 잠시만. 여기서부터는 잘해야 돼요. 아, 진짜 힘들어요. 보기에는 안 힘들어 보이지만 진짜 힘듭니다. 곧 있으면 팔 레벨 되겠네. 그러면 이만 재밌으세요.